아, 이 아이언 어떤 아이언을 사야 좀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요?
글쎄다. 안녕하십니까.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. 초보자분들, 골린이들이죠. 풀스윙을 이제 다 이제 완성해서 생애 내 첫 클럽 어떤 걸 사야 될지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 중에서도 뭐 개수도 제일 많고 뭐 비중을 꽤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있잖아요. 전체 클럽 중에서 이제 아이언에 대해서 이제 양호진 피터와 오늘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처음 이제 아이언을 구매를 하시려고 하는데 어떤 거를 사야 될지 모르고 어떤 모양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이제 뭐 브랜드 이런 건 배제하고 캐비티 형태의 아이언이죠. 이게 cavity라는 뜻이 이제 아무래도 빈 공간이 있다는 뜻인데, 그냥 겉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좀 빈 공간이 있으면은 cavity라는 헤드 구조인데 조금 채가 잘 빠져나간다는 장점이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기를 좀 채가 쉽다고 말씀하시죠.
그렇지, 있잖아요. 전국민 체락에서 뭐 무슨 땡땡 회사 제품 뭐 초보자분들한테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클럽 중에 하나라고.
네. 그래서 이런 캐비티 형태가 있고,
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
저중심 헤드는 그냥 육안으로만 봐도 밑에 큰 덩어리가 달려있는 게 저중심 헤드라고 하는데, 무게중심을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네, 밑에 쪽으로 치중이 돼 있어서 채가 좀 잘 떨어지는, 좀 쉽게 떨굴 수 있는 그런.
아래쪽으로 조금 떨어뜨려. 그럼 이런 사람들이 좋겠네. 헤드 무게를 조금 느끼면서 좀 쉽게 이렇게 툭툭 했을 때 잘 떨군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 헤드라고 보시면은 이해하기 쉬우실 수 있겠네.
그렇죠. 네. 같은 무게라고 해도 cavity보다는 무게감이 조금 더 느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고, 이 cavity와 저중심 헤드를 섞어놓은 머슬백이라고 하죠.
말이 많은 클럽이에요.
사람들 인식이 조금 이제 어렵다는 인식이 좀 많아요. 옛날에는 좀 헤드가 좀 많이 작고 어렵다는 인식이 좀 크게 있었는데, 헤드도 좀 커지고 뭐 옵셋 각도 좀 있는 것도 나오고 그런 인식이 좀 많이 사라졌어요. 이 머슬백의 장점은 내가 손에 좀 익으면은 일관성이 조금 좋다. 초보자분들이라도 저는 머슬백을 항상 많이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아, 이 아이언 어떤 아이언을 사야 좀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요?
예전부터 매니아층은 항상 이제 구축이 돼 있었는데, 선입견만 없다라면은 한 번쯤은 꼭 추천해주고 싶은 클럽이다. 계속 발전을 하면서 머슬백 쪽도 어떻게 보면 cavity보다 더 진화가 된 거예요. 이 저중심 헤드라고 우리가 표현은 하지만 이거를 이제 세미 머슬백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어.
네.
두 분은 어떤 헤드 쓰세요?
나는 뭐 머슬백 쓰지.
저는 네, 저 중간에 저중심 쓰고 있습니다.
자주 바뀌어, 요즘 채가.
네. <laughs>
자주 바뀌고 디자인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어떤 기능도 탑재돼 있으니까 꼼꼼하게 체크를 해본 후에 내 클럽, 첫 클럽을 구매하신다라면은 중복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헤드 디자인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양호진 피터와 얘기를 해봤는데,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직접 가서 쳐보는 거.
오늘 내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